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부터 국어2 1단원 엉킨 실타래를 푸는 독서의 힘 중에서 첫 번째 시대에 따른 독서 문화 글 읽기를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단원은요, 독서 문화 및 글쓰기 관습의 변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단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먼저 지금부터 일시정지를 누르고요. 교과서 17쪽부터 20쪽까지를 먼저 읽도록 합니다. 읽어가면서 여러분들은 모르는 단어에 꼭 표시를 해 두시고 그 뜻을 찾아서 선생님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밑에 보이는 일시정지 버튼 여러분들 꾹 누르시고요. 책 읽고 다시 시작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읽어왔나요? 모르는 단어는 꼭 표시를 해 두었죠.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이 글 같이 한번 읽어가면서 내용을 이해할 수 있도록 돕도록 할게요. 자, 본문을 읽어볼게요. 17쪽입니다. 독서 문화의 개념이라고 하는 소제목이 먼저 등장을 하죠. 소제목을 통해서 우리는 아, 이 글이, 이 부분이 이러한 내용으로 나올 수 있겠구나라고 먼저 생각을 하고 글을 읽어가면 좋겠습니다. 자, 독서 문화는 어느 특정한 시대나 사회에서 책을 누가 어떻게 소유하고 어떤 책을 어떤 방식으로 읽는가 하는 전반적인 양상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독서 문화는 그렇기 때문에 문화 전체와 정치, 경제의 상태에 영향을 미치며 또 그 영향을 받는다고 하네요. 다시 말해 독서 문화는 글쓰기와 문학의 존재 방식은 물론 교육 및 지식의 제도, 나아가 정치와 문화 전체와 연관을 맺는다. 책은 한 사회와 시대의 언어와 정신의 산물이며 책을 읽는 행위는 개인적이고도 사회적인 문화 실천이기 때문이다. 자, 어떻나요? 독서 문화라고 하는 것의 개념과 독서가 가지고 있는 의미인 의의를 여기서는 잘 설명을 해주고 있죠. 독서 문화의 개념과 이 독서를 읽는다고 하는 행위가 어떠한 의미를 가지는가에 대한 내용이 첫 번째 문단에 등장을 했습니다. 11번째 줄부터 같이 읽어볼게요. 여전히 오늘날의 독서 문화를 대표하는 것은 서점에 가서 종이책을 사서 읽는 일이다. 하지만 근래 최근에 많은 사람들은 서점에 가기보다는 인터넷 서점에서 책을 사서 읽기도 한다. 독서 문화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도서를 구입하는 장소가 서점이 아니라 인터넷 서점이 되고 있다는 것이네요. 또 몇 년 전부터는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전자책 사용이 급격하게 확산되어 이제는 많은 독자가 종이 위에 인쇄된 글이 아닌 화면에 출력된 글을 읽고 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지금 여러분들은 종이 위에 인쇄된 글과 컴퓨터 화면에서 등장하고 있는 출력된 글을 동시에 읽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급격히 변하고 있는 독서 문화의 양상을 직접 목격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급변하고 있는 오늘날의 독서 문화에 대해서 두 번째 문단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도서를 구입하는 것, 또한 도서의 내용을 보는 게 종이가 아니라 전자책에서도 활용이 된다는 부분이 등장을 하고 있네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소제목이 나왔네요. 옛사람들의 독서와 공부입니다. 지금까지는 전체적인 독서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면 이번에는 한정적으로 옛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17페이지 18번째 줄입니다. 활자로 인쇄된 종이책을 서점에서 값을 치르고 사와서 집에서 혼자 눈으로 읽는 독서 방식은 보편적인 것도 영원 불변한 것도 아니다. 즉 보편적인 것, 당연한 것, 영원 불변한 것, 영원히 변치 않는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현재 이러한 독서는 매우 흔하지만 우리나라를 비롯하여 전 세계적으로 20세기에 들어서고 나서야 일반화되었다. 즉 1900년대에서야 돼서야 이러한 독서가 일반적으로 되었다고 하네요. 근대 이전에는 평범한 사람들이 책을 소유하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니었다. 글을 아예 읽을 수 없는 문맹자들도 많았으며 신분이나 성별에 따른 차별 때문에 누구나 교육을 받을 수도 없었다라고 하는 문단이네요. 근대 이전에 독서가 일반적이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옛사람들에게 책은 지금보다 훨씬 귀하고 비싼 물건이었다. 인쇄기술이 발달하지 않았고 책을 쓰고 읽는 일 자체를 아무나 할 수 없었기 때문이다. 그들은 책을 수없이 반복해서 읽었고 통째로 외는 방법으로 공부했다. 밑줄 그어볼까요? 옛사람들은요, 통째로 외는 방법으로 공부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글을 쓸 때면 책에 담긴 이야기와 성현의 말씀을 인용하며 자기 주장을 폈다고 하네요. 자, 옛사람들은 독서와 공부 방법을 하는 데 있어서 또한 글쓰기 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관습을 보였는지에 대한 문단의 설명이 나와 있네요. 자, 이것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18페이지 다섯 번째 줄이네요. 조선 중기의 관료이자 시인인 김득신은 어렸을 때 천연두를 심하게 앓아 총기를 잃고 말았다. 네, 총기 아주 반짝거리는 이 똑똑한 기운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김득신은 남들이 두어 번만 읽으면 아는 글을 수십, 수백 번, 수천, 수만 번씩 읽고 외웠다. 결국 김득신은 과거에도 급제하고 시인이 되었다. 이 일화는 실제 있었던 일은 노력을 통해 목표를 성취한 사람의 감동적인 이야기일 뿐만 아니라 조선시대의 독서 문화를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예이기도 하다.
고전이나 그에 버금가는 두 번째 가는 글을 수없이 읽고 암송하고 그것을 펼쳐내는 일이 곧 지성을 갖추고 표현하는 일이었다고 합니다. 김득신이라고 하는 사람의 실제 있었던 일, 예화로 우리는 조선시대에서 어떻게 독서 문화를 보여주고 있는지 그 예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었네요. 이처럼 과거에는 반복해서 읽고 통째로 외는 방법과 더불어 글을 소리내어 읽는 음독, 음독의 동그라미 더 흔한 독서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낭독하는 내용을 많은 사람들이 함께 듣는 공동체적인 독서도 활발했다. 함께 읽었다고 합니다. 조선 후기에 전기수나 강담사 같은 사람들이 모르는 단어가 나왔네요. 왼쪽에 나와 있는 뜻을 자세히 읽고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죠. 같은 사람들이 책을 낭송하거나 이야기를 구연했다는 기록이 많이 남아있다. 1910년대에도 소설책을 파는 장사꾼이 서울 청계천 거리에서 가난하고 많이 배우지 못한 사람들을 모아놓고 목청, 목소리를 높여 소설책을 읽어주었다는 기록이 있네요. 조선시대 이후에, 조선 후기에 옛사람들은 독서법 중에서 이렇게 글을 아는 사람이 읽어주는, 낭송하거나 구연해주는 경우가 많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그럼 근대 이후 독서 방법의 변화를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그런데 근대로 들어서면서 독서 문화는 전면적으로 달라졌다. 전면적, 굉장히 대단히 많이 반대로 바뀌어졌다는 내용이죠. 책 제작 기술이 발달하고 금속 활자가 널리 쓰이면서 대량 인쇄가 가능해졌다. 책은 이전보다 훨씬 싼 값에 생산되었고 대량으로 유통되었다. 민주주의 의식이 퍼지면서 독서에 대한 태도 자체도 바뀌었다. 수십만, 수백만 명이 읽는 신문과 잡지 같은 매체가 생겨나고 수많은 독자에게 읽히는 소설책이나 교과서가 나왔다. 그리하여 소수의 특권층만 누리던 문자 문화에 다수의 사회 구성원이 참여하게 되었다. 누구나 글을 읽고 써서 의사소통하는 역사상 유례없는 시대가 열린 것이다. 지금까지 하는 내용이 많이 달라졌죠. 바로 언제 이후가 되겠어요? 네, 근대라고 하는 시기가 들어서게 되면서 독서 문화가 변화한 내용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바뀌었나요? 책이 굉장히 싼 값에 생산되고 유통되었다, 많이 풀렸다는 얘기예요. 예전에는 독서에 대해서 글을 아는 사람만 또는 소수의 특권층만 누리던 것을 많은 사람들이 읽게 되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어땠을까요? 20세기에 들어 이 같은 변화가 본격화되었다고 합니다. 조선시대 말부터 목판으로 만든 방각본이 나타나더니, 방각본에 대한 설명 오른쪽 밑에 나와 있죠. 20세기 초에는 납 활자로 찍은 구활자본이 보급되면서 책이 흔해졌고 책값도 싸졌다.
예전에는 책을 손으로 일일이 써서 베꼈다고 하면 이번에는 책을 대량으로 유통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누구나 배워야 한다는 생각도 퍼지면서 1900년대에는 많은 신식학교들이 설립되었고 신문이나 잡지 따위의 읽을 거리도 인기를 얻었다. 그와 함께 점차 한문 대신 한글로 된 문자 생활이 보편화되기 시작했다. 보편화, 일상화되었다는 얘기입니다. 조선시대와 비교할 수 없이 달라진 독서 문화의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20세기 이후 우리나라의 독서 문화는 이렇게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독서가 어떻게 되었다고 했나요? 키워드 한번 찾아볼까요? 네, 바로 이 단어입니다. 보편화에 동그라미를 치고 여러분들이 우리나라에서 20세기 이후 독서 문화가 어떻게 보편화되었는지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그리하여 100번 읽으면 저절로 뜻이 통한다는 독서백편의자현과 같은 전통적인 방식 어떤 것들이 있었죠? 맞습니다. 이해가 될 때까지 수백, 수천 번 읽는 암송하는 방식이었죠. 이러한 반복적인 독서법 대신 점차 빠르고 가볍게 읽는 소비적인 독서법이 퍼졌다. 책과 읽을 거리가 엄청나게 많아졌기 때문이다. 독서는 이제 개인적인 일로 인식되었다. 근대 이전의 시대에는 낭독의 바탕을 둔 공동체적인 독서가 활발했다면 근대 이후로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차단된 상황에서 홀로 고독하게 읽는 개인적인 독서가 일반화되었다. 이와 같은 독서 방법의 변화는 독자가 자신만의 내면 세계, 즉 개인적인 의식이나 목소리, 개인적인 관점이나 태도 등을 수립하는 데 이바지하였다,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근대 이후 독서 방법이 변화한 내용에 대해서도 설명을 하고 있네요. 다음 페이지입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독서는 모든 사람에게 사상과 생각과 교양을 얻기 위한 가장 중요한 방편이 되었다. 오늘날 독서의 의미가 첫 번째 등장을 합니다. 또한 두 번째죠. 일상활동과 취미의 한 영역으로도 자리 잡았다. 이 세 줄의 키워드, 네, 오늘날의 독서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20페이지 마지막입니다. 오늘날의 변화라고 하는 소제목으로 등장을 하네요. 오늘날 우리는 또 다른 차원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 쏟아지는 영상 정보와 인터넷 문화가 문자로 이루어진 글의 절대적인 중요성을 깨뜨리고 동시에 종이 인쇄 매체의 권위도 허물고 있다. 맞아요. 여러분들 유튜브를 통해서 지금 보고 있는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는 영상에 대한 정보가 여러분들이 지난 여름방학 동안 읽었던 글보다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선생님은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이 글에선 얘기하고 있네요. 독서는 여전히 중요합니다.
책은 다른 매체에 비해 훨씬 더 잘 정제된, 정제되다, 잘 골라지다, 고급 지식과 정보를 담고 있으며 독서는 다른 모든 일을 가능하게 하는 기초적인 능력이자 지식과 정보를 얻는 손쉬운 방법이기 때문이다. 하지만 전자책의 출현을 통해서도 알 수 있듯 이 책의 형태와 독서 방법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매체와 같은 사회적 소통 양식과 영향을 주고받으며 독서 문화는 앞으로 끊임없이 변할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 마지막 문단입니다. 불변하는, 즉 변하지 않는 독서의 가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독서의 가치는 변하지 않는다. 하지만 무엇은 변화한다? 독서 문화는 끊임없이 변화한다고 되어 있네요. 자, 이 글을 전체적으로 한번 읽어봤습니다. 이 글은 그래도 여러분들이 알기 쉽게 소제목으로 구분이 되어 있어서 한번 내용 구조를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 소제목입니다. 독서 문화의 개념을요, 우리는 머릿말, 즉 처음 이 글이 시작하는 부분에 있어서의 내용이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 나왔던 옛사람들의 독서와 공부는 본문 중에서 첫 번째 부분이구나. 두 번째, 근대 이후 독서 방법의 변화는 본문 두 번째의 내용으로, 마지막 오늘날의 변화라고 하는 소제문에 등장하는 문단들은 맺은말로 볼 수가 있겠네요. 이 글을 전체적으로 우리가 내용 구조를 파악해 보면요. 머릿말에서는 독서 문화의 개념과 오늘날의 독서 문화에 대한 설명을, 본문 1에서는 근대 이전의 독서 문화를, 본문 2에서는 근대 이후의 독서 문화를, 맺은말에서는 오늘날의 독서 문화에 대한 내용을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 주었습니다. 자, 오늘 수업도, 이 시간 수업도 마지막이 될 것 같아요. 자, 제재 연구를 통해서 이 시대에 따른 독서 문화라고 하는 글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갈래는 설명문이었습니다. 머릿말, 본문, 맺은말의 3단 구성으로 되어 있었네요. 설명문의 가장 일반적인 구성 방식이죠. 또한 독서 문화를 시대에 따라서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글의 성격을 볼게요. 먼저 통시적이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즉, 시대에 맞춰서 우리 어떻게 시대가 나왔죠? 옛사람들의 방식, 즉 조선시대의 사람들의 방식, 조선 후기의 방식, 또한 근대 이후, 또한 현대의 모습까지 등장을 했죠. 개관적이다, 풀어서 설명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시적이다. 우리 조선시대 독서 문화를 설명하기 위해 누구에 대한 설명이 나왔죠? 네, 김득신이라고 하는 조선 후기에 등장했던 한 관료에 대해서 등장을 했었죠.
이 글의 주제는요, 전체적인 내용을 살펴봤을 때 시대에 따른 독서 문화의 변천, 즉 변화하는 모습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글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글의 특징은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독서 문화를 시간 순서대로, 즉 통시적으로 설명하고 있다, 개관하고 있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고요. 또한 역사적인 사례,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또한 기록에 어떻게 나왔는지에 따라서 설명을 하고 있는 설명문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이 시간에는 다문화 사회를 향한 준비를 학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수업 시간에 만날게요. 안녕.